자, 오프닝. 어, 괜찮은데. 오, 좋아. 이게 또 여러분들 일 인칭 그래픽이 또 대박입니다. 비 올 때나 눈 올 때나. 와, 드라이브 클럽 여러분들 신작입니다. 어, 신작. 오래간만에 새로운 게임 하나 나왔네요. 드라이브 클럽이라고. 음, 야, 나 포르자 때는 장난 아니게 나 잘했어. 자, 로딩 좀 해주고 일단은 어, 뭐 좀 볼게요. 어, 브레이크, 뭐 트랙으로 돌아가기 뭐 이렇게 있고요. 카메라 변경, 기어 올림, 기어 내림, 핸드브레이크. 어, 기어 올림하고 내림하고 이렇게 돼 있네. 어, 알겠습니다. 일단은 키 좀 바꿔요. 바로 시작이야? 아니 뭐 이거 수동이야 이거 뭐야? 자동이야 수동이야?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기어가. 야, 기, 야 기어가 자동인지 수동인지 어떻게 알아? 아 이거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. 이거 보니까 자동 같은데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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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야, 자동차 벤츠네? <laughs> 어, 지금 사 등이죠? 아, 비켜라 임마, 비켜라. 내 기아를 바꿔봤는데 뭐 지조조로 바뀌는 것 같아 이게 지금. 아, 나와. 수동이 난 더 재밌는데 수동이. 오, 좋아. 나와 나와 나와. 자, 일 등 먹겠습니다 여러분들. 일 등. 야, 코너링 좋고요. 야, 코너링 괜찮다. 어, 코너링 괜찮. 나와 이 새끼야 나와. 이거 수동으로 바꿀 수도 있나봐. 브금을 틀고 싶은데 지금 브금을 못 틀어. 들어볼까? 갑니다. 자, 지금 좋아요. 제가 일 등이죠 지금. 아, 좋아요. 아하. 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야, 너무, 야, 너무, 너무 나댔다.
너무나, 예, 너무나 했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우, 야, 이 등도 어디야? 아우, 삼, 야, 삼 등으로 밀려났다. 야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 아, 레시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팬클럽까지 고마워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요, 포르자 아니고 드라이브 클럽입니다. 드라이브 클럽. 아! 야, 여기 시작해줬다! 이런, 이런, 이런! 아, 큰일 났는데. 얘 비 오는 날이 진짜 대박인데, 비 오는 날. 비켜, 임마, 비켜! 그래도 어떻게 좀 살아있나요? 어, 큰일 났다. 아, 좋아요. 야, 이제 이 렙이야? 오, 예, 마지막 결승전이다, 이제. 비 오는 맵 나중에 나올 거야. 지금 튜-, 튜토리얼이야, 튜토리얼. 어, 끝났나요? 자, 이겼습니다! 아, 뭐, 이 정도는. 어? 아, 삼 위 이내를 완주했고요. 오케이, 오케이. 레벨 좀 올라가고. 어, 이제 계속하자. 이게 한글판이라서 더 좋네. 한글판이라서. 어, 한글판이라서 더 좋아. 어, 일단은 좀 둘러보겠습니다. 차고 챌린지 주행. 뭐, 주행이 뭐 여러가지 있고요. 투어, 싱글 이벤트, 뭐 멀티플레이어 이렇게 있네요. 일단은 어, 투어를 해서 투어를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투어가 있어가지고 좋다. 어, 포르자는 영어라서 투어 하나도 몰랐는데. 음, 여기가 지금 어, 이렇게 돼 있네요. 이거 아까 내가 했던 투어지? 요거 한번 가보자. 어, 라운드 매치. 야, 지금 안 될 것 같고. 오, 야, 밤거리 주행. 오, 야, 야, 요거 저, 재밌을 것 같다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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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야, 요거 재밌을 것 같지 않냐? 야, 근데 뭐 사 분이나 걸려. 아, 지금 뭐, 지금 다운받고 있나봐, 지금 이거를. 봐봐. 아, 이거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. 그럼 이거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, 이거. 이거 한 번만 더 하고. 아, 근데 차가 이거밖에 없구나. 아, 어? 어, 도색이야. 도색 괜찮다. 요거 괜찮다. 자, 요거 하겠습니다. 뒤졌어. 가자! 나 벤츠가 기본인 거.
이 노래 말고, 야, 바로 가자. 여기서 일단 좀 점수를 좀 많이 따놔야 될 것 같아. 어, 가자, 가자, 가자. 야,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대충 알았으니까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어느 정도 이제 잘 알았어. 나와, 야, 꺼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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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면 어떡하니, 야. 미안하다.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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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 아, 설정에 가서 강수량 높음으로 하면 비 오냐? 비 와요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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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좋았어, 좋았어. 사 등. 아, 사 등이면 아직이야. 아, 김손등님 향기 감사합니다. 아유, 고마워요. 아유, 아까 방송하시던 분이지? <laughs> 아, 어, 홍킹님 때문에 잠깐 놀러 갔다가, 아! 왜 지금 배, 별풍선 쏘는 거야, 왜? 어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기다려봐. 자. 아, 야, 밀지 좀, 아헤이, 새끼들 이거 너무하네, 이거. 어, 매너가 없네. 맨 똥이야, 이거. 어, 맨 똥이네, 이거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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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야, 내 차가 안 좋아서 지금 속도가 안 나서 그래. 자, 인코스! 인코스 들어갑니다, 인코스! 자, 인코스 들어갑니다. 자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여기서 내가 이 자리를 차지해야 돼. 그렇지. 아, 차 좋은 건 알고 있어. <laughs> 어? 저 일 등 바로 먹었죠? 아! 와, 몸이 같이 기울어, 몸이 같이 기울어. 야. 어! 야. <laughs> 야. 몸이 같이 기운다. 어, 야, 큰일 났다. 몸이 같이 기운다. 아, 지금 PS4 하고 있습니다. PS4. 아, 조금 약간. 저 오늘 처음 하는 거라서 약간 좀 익숙하지 않을지도 몰라요. 아, 삼 인칭 보여달라고? 자. 어, 좋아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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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, 이러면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 뒤에 온다. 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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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이씨. 이렇게 하니까 잘 안 보인단 말이야! 이거. 아, 이거 피씨 없습니다. PS4 독점이에요. 아마도. <laughs> 나 잘 몰라서. 아마도 없을 거야. 어, 재밌다, 게임. 아, 바로 일 등 바로 먹었죠. 아, 일 등 먹었습니다, 지금. 아, 지금 뭐든지 지금 다 완료했네요. 어, 드라이브 레벨 좀 올랐다. 어, 좀 올라왔네, 좀 올라왔네. 아, 이거 멀티 됩니다, 멀티 돼요. 자, 이, 아, 나 이거 하고 싶은데? 어, 된다. 아, 되는구나. 자, 여러분들, 밤매치. 야, 이거 하면 재밌겠다, 이거. 어, 이거 뭐, 다른 차는 못하네? 레벨이 안 돼가지고 지금 못하나보다. 어, 좀 멋있는 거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근데 그래픽은 장난, 아, 왜 또 오른쪽이야, 또 이게. 아, 오른쪽이네. 강수량 조절 한번 해보자고. 비 오는 날씨? 아, 뭐, 알겠습니다. 비 오는 날씨 한번 볼게요. 오, 야, 지금 트랙이 아주 좋아요. 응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야, 야. 야, 설정이 안 돼. 아, 야, 설정이 안 된다. 어, 되네? 잠깐만. 강수량을 좀 하자 그래서, 뭐, 강수량 같은 거 없습니다. 디스플레이. 뭐, 날씨에 관한 건 뭐 없네요. 어, 일단. 어, 없어, 없어, 없어. 가자. 바로 가겠습니다. 어, 야, 태양 봐봐. 야, 태양 죽인다. 아, 조금, 이거 조금, 그런데? 나와, 나와, 나와. 아, 이거 좁다, 좁아. 와, 되게 좁은데? 자율주행 모르겠어요. 지금, 지금, 오늘 처음이라. 야, 지금 십 등이지? 천천히 올라갈 수 있어. 천천히 올라갈 수 있어. 오케이, 천천히 올라갈 수 있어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올라갈 수 있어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야, 야, 야. 하, 이거, 야, 코스가 되게 어렵다. <laughs> 되게 어려워, 되게 어려워. 코스가. 오신 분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음, 영자님께서 실시간 하드쇼를 띄워주셔가지고 레이싱 게임에도 많이 오네. 아유.
너무 내가 앞서가려고 하니까 이게 너무 그렇다. 이렇게 돌아줘야 되는데. 어, 진짜 운전하는 거 같지? 그래픽이 너무 좋아. 자, 아웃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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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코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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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그래도 야, 칠 등까지 왔어. 칠 등까지 왔어. 어. 팔 등, 구 등. 야, 다시 원상태로 되면 어떡하니? 어? 야, 진짜 이거 어디 뭐 밤에 시골길 가는 그런 기분이다. 어? 이거 아마 최고 화질로 보면 장난 아닐걸? 너네 화질? 와, 코너가 너무 많다. 뚫고, 뚫고 지나, 이런 거 뚫고 지나가야 돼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어우, 야, 씨. 와. 어, 밤 됐다, 야, 밤 됐다. 어, 라이트 자동으로 켜지는 거 봤지? 아, 밤 되니까, 야, 별빛, 야, 별빛도 보이네? 와, 되게, 경치를 되게, 어, 야간주행, 야간주행. <laughs> 야, 야간주행이 별로 익숙하지 않은데, 내가? <laughs> 어. 자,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, 게임이. 이제 뭐 한 십오 분 정도 됐는데, 뭐. 아, 육 등으로 마무리했네. 아, 이거, 씨. 일 등만 백 개? 야, 간다. 일 등만 백 개. 좋았어. 아, 삼 인내로 완주가 안 됐어. 이거 한 번만 다시 할게요. 어? 야, 뭐 해제됐다. 오. 야, 지금 뭐가 해제가 됐거든요. 다시 한 번 할게요. 아, 유튜브에 올릴, 올릴게요, 유튜브에. 자, 간다. 이번에 일 등이면 간다고. 오케이. 연습 주행은 두 번이면 됐어! 이거 무리하게 놀리려고 하면 안 돼. 무리하게 놀리려고 하면 안 되지. 그렇지. 팔 등까지 왔어요. 어, 야, 야, 야. 칠 등, 칠 등. 칠 등. 좋아요. 어, 좋아. 야, 야, 집중해야 돼. 야, 집중해야 돼. 채팅창 못 보겠어. 지금 집중해야 돼.
저 오 등! 오 등, 오 등, 오 등, 오 등, 오 등. 오 등, 사 등. 자, 사 등. 어, 아니, 아니, 아니. 야, 오 등 마의 문턱이다. 야, 마의 문턱이다. 오 등. 야! 어, 삼 등! 삼 등! <laughs> 삼 등, 삼 등 왔어! 좋아, 좋아, 좋아. 와, 이 등. 야, 안 비켜주는 거 봐, 이 등. 자, 일 등 됐고요. 아, 그런데, 야. 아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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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아직, 아직, 아직. 아, 야, 됐어, 됐어. 지금 일 등이야, 일 등이야. 패드로 움직이는 거야, 패드. PS4 패드. 잘만 하면 돼, 잘만 하면 돼. 야, 뒤에 견제만 해줘도 못 쫓아와. 그렇지, 그렇지. 뒤에, 뒤에 견제만 해줘도 못 쫓아온단 말이야. 아, 지금 속도 줄이면서 가고 있어요. 야, 근데 마지막에 이게 일 등! 안 돼! 아니, 뭐야! 아! 야, 이게 말이 되냐고! 야! 야, 어떻게 마지막에서! <laughs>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와, 요즘 어이가 없네. 야, 야, 랩 타임 잡아. 영 점 삼 초야. 와. 아, 야, 이 등, 어떻게 좀 안 되겠니? 어? 아, 야, 야, 그럼 마지막 도전, 여러분, 마지막 도전 딱 하겠습니다. 마지막 도전. 일 등 마지막 도전. 뒤졌어, 잠깐만. 자, 마지막 도전. 자, 진짜 마지막 도전 가겠습니다. 뒤졌어. 와, 어떻게 일 등을 그렇게 주냐, 임마. 야, 근데 오버하지 마, 야. 아, 저 꽃가루가 거슬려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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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. 아이, 좀, 야, 치지 마라, 좀. 치지 마.
자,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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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니야, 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육 등, 육 등이면 뭐. 그렇지, 얘네 왔을 때 무조건 밖으로 나간단 말이야. 안쪽으로, 안쪽으로. 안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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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으로. 좋아, 한번 부, 한번 부딪힐 각오 하고. 좋았어! 파고들어! 그렇지! 야, 너무, 야, 너무 부딪혔다, 야. 야, 이번 판 망한 것 같다, 야. <laughs> 아니, 이번, 야, 이번 망했는데. 아, 근데 이번 판 망했어요. 야, 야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아, 이번 판 조금, 좀 파고들려고 그랬는데도, 아, 이거 좀 안 됐는데, 이거? 아, 이거 좀 무리인가요, 이거? 지금? 이백 개 건다고? 너 그러다 실수한다, 너. 너 임마, 형, 너 내가 이, 너 일 등 하면 어쩔, 어떡하려고 너. 지금 그러는 거니, 지금? 자, 오 등! 지가지는 내가 약해 보이기 위한, 어! 그 뭐야? 페이크했다고 해, 두, 두는 게 맞겠지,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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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, 내가 잘못했어, 내가 잘못했어. 좀 비켜줘. 아니, 너네 길 많잖아. 비켜! 비켜, 임마! 차를 바꿔보라고? <laughs> 아, 아, 이거 어떻게 가지, 이걸? 어. 비켜봐, 비켜봐, 비켜봐. 아, 아까 그 길막을 했었어야 했는데, 아, 참. 오오오! 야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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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일 등, 일 등! 일 등! 일 등! 일 등! 야, 일 등이야! 일 등이야! 여러분들! 보이십니까? 일 등입니다! 이 자식들아, 이 자식들아, 빨리 쏴! 그지 같은 것들! 이 그지 같은 것들! <laughs> 일 등이야. 형이면 일 등이야. 어. <laughs> 아, 이거 뭐. 야, 아까 그 말들 많은 사람들 다 어디 갔나? 어? 말도 많은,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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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많은 사람들 다 어디 갔어? 계속하기 할게요. 음. 아, 이게 밖에서 개가 짖어, 이씨. 그 다음을 한번, 음, 요거. 아, 잠시만요. 여보세요?